의사 선- 선생님이시냐고요?
네? 아니요, 제가 똥이 마려워서요. 근데 화장실이 어디죠?
화장실은 저, 저 앞쪽입니다. 신속하게 빨리 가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의사입니다. 자, 어디에요? 저기에요? 자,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자, 어디에요? 아, 여기에요? 잠시만요. 자, 네, 괜찮아요. 윈도우 엑스피가 아니네요. 네. 자, 좋습니다. 자, 네, 광마우스네요. 네, 좋습니다. 자, 상태를 보자 하니 어, 네, 처리 다 했고요. 자, 자, 엔터 눌러봤어요?
괜찮아요.
네, 아주 잘했어요.
선생님 여기 여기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여기.
네, 잠시만요. 네, 이럴 때 아주 잘했어요. 이럴 때는 마우스랑 키보드가 하나가 돼서 모니터를 도와주는 거예요. 네, 아주 잘했어요. 네, 여긴가요?
네. 오, 선생님 혹시 공대생이세요? 혹시 컴공과?
私の한밭대학교日本語科です.
아, 일본어과시군요. 예.
자, 영어 원서가 있네요. 영문과예요? 잠깐만, C 언어, 프로그래밍, 유니티 게임 제작. 아, 잠깐만, 일단 복수 전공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거 턱살 뭐예요? 이 친구 개그맨이에요? 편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해요. 자, 그러면은 신발도 벗기고 바지도 벗기고 성적도 시원하게 까발리면 좋잖아요. 그럼 이 친구가 민망하겠죠?
오, 그러네요.
자, 어, 예상외로 F가 하나 있네요. 자, C도 상당합니다. 어, 이 친구 농부인가요? C가 왜 이렇게 많아요? 자, 결과 나왔어요. 과도한 코딩에 의한 쇼크예요. 이럴 땐 먼저 몸을 편하게 해주고 기도를 먼저 확보해줘야 돼요. 기도 확보해준 후 카페인을 주입해줘야 돼요. 새내기들 잘 들으세요. 당황하지 말고 제 말 잘 들으세요. 여러분, 한밭대를 믿으세요.